얼마나 이번 인사가 부적절해 보였으면 조선일보마저 쓴소리를 하겠습니까? 짤막하게 소개해 드립니다. 먼저 조선일보입니다. 현 정부 들어 과거에 검사들이 가지 않던 자리에 검찰 출신이 임명돼 검찰공화국이란 말이 나오는 실정이다. 인사 추천은 물론 검증까지 검찰 출신이 하고 있다. 이런 상황에서 검사들이 줄줄이 요직에 들어가는 것을 국민이 어떻게 보겠나. 다음은 세계일보입니다. 김 후보자가 방송개혁을 책임질 적임자라고 보기는 어렵다.
미디어오늘.
윤석열 대통령이 기어코 검사 출신을 방송통신위원장에 지명했습니다. 이미 여러 차례 지적했지만 윤석열 정권 들어 검사의, 검사에 의한, 검사를 위한 검찰 왕국이 되었습니다. 검사 출신 인사를 방송통신위원장에 앉히려는 시도는 방송 장악을 마무리하고 검찰 왕국을 완성하려는 시도입니다. 조선일보를 비롯한 언론들은 일제히 사설을 통해 방통위원장 인사를 비판했습니다. 핵심만 추리자면 전문성이 전혀 없는 검찰 출신 인사가 방통위원장으로 부적절한 만큼 지명을 철회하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이번 인사가 부적절해 보였으면 조선일보마저 쓴소리를 하겠습니까? 짤막하게 소개해 드립니다. 먼저 조선일보입니다. 현 정부 들어 과거에 검사들이 가지 않던 자리에 검찰 출신이 임명돼 검찰공화국이란 말이 나오는 실정이다. 인사 추천은 물론 검증까지 검찰 출신이 하고 있다. 이런 상황에서 검사들이 줄줄이 요직에 들어가는 것을 국민이 어떻게 보겠나. 다음은 세계일보입니다. 김 후보자가 방송개혁을 책임질 적임자라고 보기는 어렵다. 방송이나 통신 분야 관련 경력이 전혀 없다. 방송 경험이 전무한 김 후보자가 방통위 업무를 제대로 수행할지는 의문이다. 이번엔 경향신문입니다. 이복현 금융감독원장에 이어 또 다른 검사 출신 김 내정자를 앞세워 방송 장악을 이어가려는 것인지 심히 우려된다. 가짜뉴스 색출에 혈안이 된 현재 방통위에 견줘본다면 김 내정자 업무 관련성은 방송사 수사, 제재밖에 없는 듯하다. 검찰 출신만이 균형 있는 감각을 갖고 있다는 아집에서 벗어나 김 내정자 지명을 철회하기 바란다. 살펴본 것처럼 진보 보수할 것 없이 한 목소리로 방통위원장 인사를 비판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보는 눈이 있고 듣는 귀가 있다면 지금이라도 방송장악 욕심을 버리고 부적절한 인사지명을 철회하십시오. 방송장악은 민주공화국을 전복하려는 쿠데타 세력이나 욕심내는 일 아닙니까?
대한민국의 언론 자유가 질식사할 위기입니다. 검찰이 김용진 뉴스타파 대표 자택을 압수수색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명예훼손 혐의 수사와 관련해서 벌어진 일입니다. 국민이 하라는 수사는 하지 않고 대통령 지키기 수사는 번개처럼 날쌔입니다. 서울 양평 고속도로 노선 변경 특혜 의혹 수사, 김건희 주가 조작 의혹 수사, 김건희 명품백 수수 수사는 왜 이렇게 신속하게 하지 않습니까? 작년 한 해 윤석열 대통령은 취임사에서 서른다섯 번, 팔일오 경축사에서 서른세 번, 유엔 연설에서 스물한 번 자유를 외쳤습니다. 우리 헌법에는 모든 국민은 언론 출판의 자유와 집회 결사의 자유를 가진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윤석열 정권의 자유는 우리가 아는 자유와는 전혀 다릅니다. 언론 자유를 탄압할 자유, 집회 결사의 자유를 탄압할 자유, 정적 제거와 정치 탄압을 마음껏 할 자유, 대통령이 대놓고 거부권 행사할 자유인 것처럼 보입니다. 국민이 누려야 할 자유는 억압받고 오로지 대통령을 위한 자유만 남았습니다. 이런 것을 독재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우리 국민은 독재 정권을 그냥 두고 보지 않았습니다. 국민의 인내심에도 한계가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계속해서 독재자의 길을 가길 원한다면 우리 국민이 나서서 심판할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주인은 대통령이 아니라 국민입니다.